찬송가 사백오십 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이 취할 것 무엇냐. 이 수고 암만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 위에 아끼세. 온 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사사기 이 장입니다. 사사기 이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일 절에서 오 절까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또 내가 이르기를 내가 너희와 함께한 언약을 영원히 어기지 아니하리니 너희는 이 땅의 주민과 언약을 맺지 말며 그들의 제단들을 헐라 하였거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으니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 그러므로 내가 또 말하기를 내가 그들을 너희 앞에서 쫓아내지 아니하리니 그들이 너희 옆구리에 가시가 될 것이며 그들의 신들이 너희에게 올무가 되리라 하였노라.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백성이 소리를 높여 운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그들이 거기서 여호와께 제사를 드렸더라. 아멘. 오늘은 본문의 말씀 통해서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고자 합니다. 본문 말씀 일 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말하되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라고 말씀합니다. 길갈, 애굽, 보김이라고 하는 세 장소가 언급됩니다. 본문 기자는 여호와의 사자의 등장을 이야기하면서 유독 그가 출발했던 곳 길갈을 밝히고 있습니다. 길갈에서부터 보김으로 올라와. 단순히 보김에 여호와의 사자가 나타났다라고 해도 의미는 통합니다. 왜 사사기 기자는 길갈에서부터 왔다라고 그 출발지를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장소를 통해서 연상해야 할, 기억해야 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떠한 장소는 우리가 걸어온 삶의 자취를 기억나게 해줍니다. 길갈에서부터 보김이라는 장소가 기억나게 해주는 메시지가 있는 것입니다. 먼저 본문에서는 애굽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일 절 중반에 내가 너희를 애굽에서 올라오게 하여 내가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한 땅으로 들어가게 하였으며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이라고 하는 곳은 어떤 곳입니까? 여호수아 오 장 구 절을 보시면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애굽은 수치가 연상되는 곳입니다. 애굽은 우상숭배의 수치가 가득한 곳입니다. 나일강을 통해서 도시가 번성하게 되자 나일강의 신이라고 하는 하피를 숭배하는 곳이 애굽이었습니다. 한꺼번에 엄청난 양의 새끼를 낼 수 있는 개구리처럼 다산의 능력을 지닌 신 헤크트를 숭배하고 있었던 곳입니다. 기상을 주관하는 룻을 숭배하고 태양의 신 라를 섬기는 곳이었습니다. 이 밖에도 성읍을 만들어서 우상들에게 봉헌하고 우상의 신령한 기운이 도시에 감돌기를 바라는 지극히 우상 숭배가 가득한 우상의 수치가 가득했던 곳이 바로 애굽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또한 애굽은 노예 생활의 수치가 가득한 곳이었습니다. 출애굽기 육 장 오 절을 보시면 이스라엘 자손을 애굽 사람들이 종을 삼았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사람들의 노예가 되었습니다. 벽돌을 굽고 흙을 이기기도 하고 농사도 짓고 여러 가지 일들로 애굽의 백성들을 위해서 또한 애굽의 왕을 위해서 일해야만 했습니다. 시키는 일거리들이 너무나도 혹독했지만 그 모든 것에 따라야만 했던 노예들이었습니다. 자유를 박탈당한 채 노예로 취급받던 수치가 가득했던 것이 바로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은 또한 고난의 수치가 담긴 곳이기도 합니다. 히브리 백성들이 아이를 낳습니다. 그런데 남자아이는 죽이고 여자아이는 살게 내버려 두라 라고 하는 국가적인 탄압이 벌어졌습니다. 애굽 왕은 이스라엘 백성이 애굽 백성들보다 더 많아지고 강해지는 것을 염려하면서 대대적인 이스라엘 민족 말살 정책을 폈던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열 달을 애지중지 길러서 해산의 수고를 한 뒤에 아이의 탯줄을 자를 겨를도 없이 산파의 손에서 죽임당한 아이의 시체를 넘겨받아야만 했던 것입니다. 지푸라기도 주지 않고 벽돌을 만들어야 되는 고역에 시달렸습니다. 벽돌 생산율이 저하돼서는 안 된다라는 말에 지푸라기를 구하러 나가야 됐고, 애굽 온 땅에 흩어져서 곡초더미를 뒤져서 지푸라기 한, 더, 한 가닥이라도 찾아내야만 했던 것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억울하게 당하는 고난의 수치가 가득했던 곳이 바로 애굽이었습니다. 애굽은 이렇게 우상숭배의 수치, 노예 생활의 수치, 고난의 수치스러운 메시지가 기억나는 곳입니다. 본문에는 또 다른 장소 길갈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길갈은 어떠한 곳입니까? 여호수아 오 장 구 절에 보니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길갈은 애굽의 수치가 끊어진, 애굽의 수치가 굴러가 버린 의미가 담긴 곳입니다. 먼저는 우상숭배의 수치가 떠나간 곳입니다. 할례를 받고 이제 여호와 하나님과 언약 관계를 맺은 백성으로 세워진 곳이 길갈입니다. 이제 더 이상 거짓되고 죽은 우상의 지배를 받는 백성이 아니라 참되고 살아계신 여호와의 다스림을 받는 백성으로 이스라엘이 변화된 곳이 길갈입니다. 길갈은 노예의 수치가 끊어진 메시지가 담긴 곳이기도 합니다. 출애굽기 육 장 칠 절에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인 줄 너희가 알지라. 길갈은 애굽에서 있었던 노예 생활에 무거웠던 모든 짐들을 벗어던지게 하셨던 여호와의 은혜를 확인할 수 있었던 곳입니다. 여호와의 백성으로 자유를 누리게 된 것을 확인할 수 있었던 곳이 길갈입니다. 길갈은 또한 고난의 수치가 끊어졌다라고 하는 메시지가 담긴 곳입니다. 이스라엘은 애굽에서 심한 고역과 애매한 고난을 당해만 했습니다. 그런 그들의 삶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의 모든 아픔들을 위로하시고 참된 안식의 땅인 가나안을 약속해 주신 곳이 길갈입니다.
고난이 변하여 위로와 안식을 얻을 수 있었던 곳이 바로 길갈입니다. 이렇게 길갈은 애굽의 모든 부끄러운 결박들이 끊겨졌다라고 하는 것을 기억나게 해주고 확인시켜준 장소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마지막으로 또 하나의 장소가 나옵니다. 여호와의 사자가 지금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보김입니다. 보김은 어떤 곳입니까? 사 절과 오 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르매 라고 하며 오 절에서 그러므로 그곳을 이름하여 보김이라 하고 라고 말합니다. 이 말씀을 이르시고는 보김이라 하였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은 어떤 내용의 말씀이었습니까? 앞선 이 절과 삼 절을 보면 현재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적나라하게 고발하고 있는 내용입니다. 보김은 현재의 이스라엘의 모습을 보게 만드는 곳입니다. 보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 어떠했습니까? 여호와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한 상태, 그 땅의 거민들과 언약을 세우고 그들의 단을 헐지 아니하며 그들의 우상을 함께 공유하고 섬기고 있는 상태입니다. 보김에서의 이스라엘의 상태는 애굽의 수치를 굴러가게 했던 길갈의 축복을 망각하고 다시금 애굽의 수치를 불러들여온 상태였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의 소중함을 망각한 채 다시금 옛길로 돌아간 상태가 보김에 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헛된 신에게 경배하고 음란한 백성들이 저들의 삶에 올무가 되어서 자유함을 박탈당하고 고난과 압제를 당하며 그들의 강성에 내쫓기는 인생, 그것이 바로 보김에 있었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이었던 것입니다. 결국 보김은 여호와의 은혜를 잃어버린 곳, 여호와의 은혜를 망각한 곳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본문에 나오는 세 지명에는 의미가 있습니다. 무언가를 기억나게 하는 지명 표지판입니다. 애굽은 수치가 가득했던 곳입니다. 길갈은 애굽의 수치를 끊어버린 곳입니다. 하지만 현재 이스라엘이 있는 보김은 여호와의 은혜를 망각한 장소였다라고 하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길갈에서부터 여호와의 사자가 왔다라고 한다면 길갈이 담고 있는 메시지를 갖고 여호와의 사자가 지금 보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왔다라고 하는 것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길갈은 애굽의 모든 수치를 굴러가게 하신 하나님의 축복을 확인할 수 있었던 장소였습니다. 애굽의 수치를 몰아내셨고 이스라엘의 능력이 되어 주셨음을 확인했던 길갈에서부터 여호와의 사자가 이제 보김에 왔는데 그가 본 이스라엘의 상태가 어떠하다는 것입니까? 여호와의 사자는 이 절 말미에 너희가 어찌하여 그리하였느냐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어떻게 했는데, 너희가 여호와를 이렇게 대접하느냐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너희를 대접한 것을 기억해 보아라. 그 기억을 되살릴 수 있는 장소가 바로 길갈이었던 것입니다. 여호와의 사자는 길갈의 메시지를 가지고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그들의 행위가 잘못되었음을 지적하고자 했기 때문에 사사기 기자는 사자가, 여호와의 사자가 길갈에서부터 보김에 왔다라고 그의 출발지를 언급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랑하시는 성도 여러분, 보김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은 하나님의 은혜가 과거형이 되어버린 성도들의 모습을 말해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실제로 내 삶에 생생하게 다가오셨던 그날의 은혜를 잃어버린 우리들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러한 우리들의 삶에 회개의 눈물이 있어야 됩니다. 사절을 보면 여호와의 사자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이 말씀을 이를 때에 백성들이 소리 높여 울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내 삶 속에 이루어 놓으셨던 흔적들, 바로 길갈의 메시지를 기억하면서 지금의 내 삶에서 옛길로 돌아가고 있던 부분들이 있다면 철저하게 회개하는 모습들이 있어야만 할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의 인생에서 길갈의 은혜를 늘 기억할 수 있는 모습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보김에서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망각했던 실패의 자리에서 다시금 길갈에서 보여주셨던 수치를 물러가게 하신 여호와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에 다시금 회복되어지는 역사가 나타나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의 삶에 애굽과 같이 부끄러운 모습들, 하나님보다 다른 것을 더 중요시하는 모습들, 죄의 노예가 되어서 자유를 잃어버리고 사탄의 시험에 괴로워하는 모든 결박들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을 끊어주시고 해결하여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다시금 설 수 있는 주의 백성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지금 처지가 보김에서처럼 여호와를 잊고 살고 있지는 않은지, 옛길로 돌아가고자 하는 우매자의 모습은 없는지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주님 앞에 경건한 삶을 살기로 결단한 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한 주간을 시작합니다. 또한 주에게 모든 권속들이 이제 오월 한 달간을 또한 보내고자 합니다. 고난 속에서 기도하며 즐거움 속에서 여호와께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든 성도들 되기를 소망하오니 하나님의 강한 손과 펴신 팔로 모든 권속들을 붙잡아 일으켜 주시옵소서. 특별히 사랑하는 자녀들을 기억하여 주시옵시고 믿음 가운데 견고하게 세워질 수 있는 복된 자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부족함 없는 거룩한 도구들 다 될 수 있도록 준비시켜 주시옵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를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시는 모든 도움의 손길들 가운데 성령의 충만함을 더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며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이 사랑하는 모든 믿음의 선조들을 통해서 우리 모든 자녀들에게 전달되는 은혜가 나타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하나님의 모든 삶을 주께 부탁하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